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캠프네트워크 코인입니다. 현재 캠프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장 이후에 좀 크게 올라와줬던 모습인데요. 224원까지 돌파가 좀 나와줬다가 눌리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고점에 좀 진입하셨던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물려 계신 분들이 연락을 많이 남겨주고 계신 상황인데, 제가 문의를 좀 많이 받고 있는 내용이 추가적인 반등이 좀 이어질 수 있을지 계속해서 많은 분들 걱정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자세한 정보들 좀 빠르게 전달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먼저 VIP 세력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코인이라는 게 정말 별게 없습니다. 차트를 백날 보셔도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건데요. 결국에는 세력에 따라서 움직인다라는 거고, 캠프네트워크 같은 경우에 이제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이 된다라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결국 세력들, 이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정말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말씀을 좀 드렸고요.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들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이전에 정보 받고 수익 보신 분들 굉장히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캠프네트워크 오늘 보시면 거래대금 179억 정도 나오고 있고요. 결국에는 이제 120원 가격 깨지자마자 다시 한번 물량 쓸어 담고 펌핑 준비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해당 정보 좀 빠르게 확인을 해봤는데 지금 같은 자리에서 5배 이상 상승이 나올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투자자분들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라고 해당 정보 제가 무료 발송 도와드리고 있고요. 제 개인 번호 010-7292-8020 문자로 캠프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해당 정보 전부 다 무료 발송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나중에 급등 나오고 나서 여러분들 늦게 어떻게 해야 되나 문자 주시기보다는요, 제가 지금 드리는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여러분들 불안하시고 답답하신 마음들 많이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전에 자료 받아보신 분들은 뭐 아시겠지만 해당 정보대로 변동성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해당 정보 얻기까지 굉장히 어렵게 구해왔고요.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세력들 목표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해당 정보 돈 받고 파시는 분들이 또 계셔서 저한테 신청해 주시면 제가 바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하지 않습니다. 전부 다 무료 발송 도와드리고 있고, 새벽 시간 상관없이 24시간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제가 차례대로 전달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해당 정보 최대한 빠르게 받아가실 분들 현재 영상 보는 즉시 문자로 캠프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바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제가 좀 급하게 만들어서 두서없이 말을 했지만 여러분들이 연락 남겨놓으시면 제가 과감하게 세력 정보들 다 전달해 드릴 테니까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요. 자료 딱 하나만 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한테 여러분들이 딱 5초만 시간 내서 받아보시면 절대로 후회 없으실 거고요. 지금 연락 주시면 해당 정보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실시간 고래 매집 감지 지표인 골든 웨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골든 웨일은 대규모 주문 데이터를 기반으로 조정이 왔을 때 고래들의 매집 활동이 일어난 자리를 황금 신호로 알려줍니다. 황금 신호가 표시되면 높은 확률로 반등에 성공을 하게 됩니다. 모든 코인에 적용이 가능하며 최근 사례를 보면 펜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54% 이상 상승, 아비트럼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145% 이상 상승, 에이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240% 이상 상승, 체인링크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260% 이상 상승, 수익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550% 이상 상승하는 등 높은 성공률을 보여주었습니다. 골든 웨일이 필요하신 분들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황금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무료로 지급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